신민아 씨는요, 지난 시즌 비례대표 초선의원 강선영을 연기하며 성공적인 연기 변신 보여주셨습니다. 역시나 왼쪽부터 시선 바라봐 주시겠어요? 민아 씨 감사합니다. 당당하고 주체적인 여성 캐릭터로 시청자 여러분들의 큰 사랑을 받았었는데요. 중앙도 바라봐주고 계십니다. 이번 보좌관 2에서는 아픔과 위기를 딛고 더욱더 단단해지고 강해진 강선영으로 돌아온다고 합니다. 오른쪽 끝까지 바라봐 주시고요. 감사합니다. 신민아 씨, 예, 보좌관 2 아닙니까? 네, 보좌관 2 감사합니다. 예. 왼쪽도 한번, 네, 보좌관 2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예, 엄지와 검지로 V자 그리면 또, 예, 손가락 하트도 되지요. 예, 감사합니다.
네, 시즌 1에서 선영이 초선 의원으로서 이렇게 겪어야 할 일들 그리고 앞으로 나갈 때 막히는 일들이 있었었는데 시즌 1 마지막 씬에서 선영이의 보좌관의 의문사를 당하면서 선영이에게 주변 관계에 대한 어떤 의심 그리고 배신감 <laughs> 그리고 분노 이런 복합적인 감정들을 가지고 여전히 앞으로 나가는데 부딪히는 상황을 겪는 감정선이 시즌 2에 아마 드러나질 거예요. 근데 여전히 앞으로 가기 쉽지 않은 그리고 계속 많은 사건을 부딪히는 그래서 시즌 2에서 선영이의 모습이 어떤 위치에 이런 거로 바뀌는 감정선이 아니라 계속 끊임없이 선영이는 초선 의원으로서 부딪혀야 할 일들이 많다. 아마 이런 부분은 좀 비슷할 것 같고 감정선에 있는 부분은 조금 더 단단하고 조금 깊어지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